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전 세계에서 가장 신기한 자연현상들을 살펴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 소개할 현상은 북극광인데요. 북극 지방에서 매년 겨울에 나타나는 빛의 공연이죠. 다음은 아마존 우기숲의 새로운 강의 발견인데 마치 지하강처럼 흘러가다가 갑자기 사라지는 신비로운 모습을 보여줘요. 그리고 태양이 진 후에도 빛을 내는 바로 나미비아의 무비우스 번지는 놀라운 풍경이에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현상은 아이슬란드의 영롱한 오로라인데 하늘을 덮어 쌓은 녹색빛이 푸른 인생의 기쁨을 전달해줘요. 이렇게 전 세계에서 발견되는 자연의 신비로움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는데 여러분은 어떤 현상이 제일 인상 깊으셨나요? 함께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최후로 우리는 로서의 삼각수렴이란 놀라운 자연현상으로 능력이 있어요. 이러한 해변은 로스스 식스 국제 태양의 거울로 힘든 서재가 있어요. 이 사건은 수백만 마리의 바다 생물이 벌어지고 선명한 파란 빛을 발하는 것으로 유명해요. 추가적으로 당신은 지구의 작은 부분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자연의 역학을 탐험하고 자연의 아름다움을 올바르게 이야기합니다. 호기심이 생기면서 당신은 이러한 현상에 대해 더 많이 배우기로 결정할 것입니다. 그러니 자연의 마법에 빠져들면서 우리의 세계를 탐험해 보세요.